이제부터 보실 장면은 파피몬이 매튜를 정성껏 간호하는 장면입니다. 안 봐도 DVD죠?
冷たい。体中が冷え切っている。このままじゃ凍え死んじゃうよ。こうなったら、俺の毛皮を。
헐, 설마? 진짜 모피를?
誰も見てな いよね。
야, 모피 벗길 수 있는 거였어. 아니면 주 뜯는 건가? <laughs> 전부 다 뜯어가지고. 파피몬은 모피를 살짝 벗어서 매튜의 몸에 걸쳤다. 미친. 살짝 어떻게 벗어 저걸. 그런 원리입니까? 아, 그런 구조로 돼 있어요?
もう具合大丈夫？
결국 벗는 건 보여주지 않네요.
ずっ と俺を温めてくれていたのか。
갸흐!
あれ、おかしいな。
매튜, 이게 다 너 때문이야.
俺の代わりに風邪をひいたのか。ごめんな。
파피몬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すっかり良くなったよ。
あ、いや、照れるな。
おい、ヤマト！
테일이 왔어?
太一の声だ。
어떻게 알았지? 아니, 섬이 어딘지는 알고 있어도 이 동굴 안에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
よ くここが分かったな。
천재인데.
これからどうする？
決まってるだろう。みんなを探すんだ。
일단은 세이브부터. 테일이가 좀 잘 아네. 나랑 아까 같은 말을 하고 있죠. 리키는 아마 다른 섬에 있을 거야. 그만하자 이제.
タケル！みん
아, 또 이러네.
な！一体どこに？
예, 매튜는 전혀 그만둘 기미가 보이지 않네요. 말려도 소용없어.
太一！さっきからぼーっとしてみんなを探す気はあるのか。
<laughs>
ヤマト、それよりもこの島がどこに向かっているか気にならないか？
それより？
デビモンが言っていた海の向こうの世界、そこに向かってるんじゃないかって。
야, 이러다 또 싸우겠다, 싸우겠어. 테일아 그만해. 이제 좀 장단 좀 맞춰주라.
みんなを探すことより大事なことなんてあるのかよ。
<laughs>
海の向こうの世界に行けばみんなと会える方法が見つかるかもしれないだ ろ
테일이 말이 일리가 있어.
タケルがいない今の俺の気持ち、お前にわかるはずがないよな。
야, 이게 싸워라 그냥.
う。なんだと？この
기어이 쳤어, 쳤어.
やめ てよ。
좋아서 합이 안 맞으면 매튜 승리.
喧 嘩してる場合じゃないでしょ。
<laughs>
ヤマト！
タケルは一人じゃ何もできないんだよ。
내가 애니에서 그거는 기억납니다. 얘네 둘이 싸웠던 게 기억나. 뭐야 갑자기 넌.
もじ ゃもんだ。
ヤマト、危ない！
모자몬?
範囲、発だった。怪我はないか、ヤマト。
잠깐만요.
はい。
ああ、大丈夫だ。
모털몬이네요. 이름은 모털몬입니다. 에이?
黒い歯車、デビモンに操られてるよ。
키즈 9이요. 또 검은 톱니바퀴 예상하고 있었어. 덤벼라. <laughs> 그래. 착하구만. 자, 이 게임에서 속성은 그다지 상관이 없지만 우리는 불이라는 거. 너는 눈이고. 어허. 가루르 슬레스타. 역시나 체력만 많구만. 근데 이 게임의 참 이상한 점이 지금까지 적의 체력만 많고요, 공격력이 약합니다. 잡아. 약하죠? <laughs> 밸런스는 어떻게 짠 거야? 이 밸런스 그대로 마지막까지 계속 쭉 이어지는 건 아니겠죠? 제발 그러지만 말았으면. 메가 브레인. 개쌤. 할 줄 아는 게 그것밖에 없는 거냐. 카운터. 약합니다. 카운터 개약함. 프리즈 팡. 잘 가시고요. 예, 눈한테 얼음 기술로 죽였네요. 굉장히 굴욕적일 거야. 아, <laughs> 경험치 왜 이렇게 적게 줘? 와, 심각한데? 그만큼 쉬웠단 거야. 모톨 모톨 모톨도사.
太一、あれを見ろ。
어?
崩れたところから黒い歯車が。
톱니바퀴 개많음. 야, 쏴. 메가 브레인.
この歯車がヤマトとタケルを離れ離れに。
복스 파이어. 됐나요?
あ、なんだ
뭐야?
歯車が逆回りしてる。
<laughs> 끄떡이 없는데. 아, 톱니바퀴가 반대로 돈다고?
おーい、みんな大変だ。
그 반대로 도는 게 무슨 의미가?
島が移動してるみたいだよ。
야, 프리즈몬이 저거 단추 딸기 같네요. <laughs>
なんだって。本当だ。無限マウンテンが近づいてる。
もしかしてタケルもそこに。
ああ、きっとそうさ。
待っててくれ、タケル。
톱니바퀴에 그 공격을 가하면 반대로 돌아서 그게 섬이 움직이는 원리? 왜 그런 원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하구만. 수호자 켄타르몬. 미나네요. 그겁니다. 켄터스몬. 뭐야, <laughs> 치킨이야?
ここはどこなんでしょう。
<laughs> 한국 명칭은 켄터스몬.
バラバラになったみんなも無事やとよろしいんやけど。
きっと大丈夫ですよ。
저기요.
あ、幸四郎はん。
미나 아니었나요? 갑자기 한 소리가 왜 나와?
こんな場所に遺跡？
유적? 오호. 자, 유적 안에 분명히 그게 있을 거야.
やだ。ここ はどこなの？
보물이 있을 거야.
みんなはどこに行ったの？
한 소리는 들러리였나 봅니다.
きっとみんなもミミのこと探してるわ。頑張って先に進みましょう。
아이고, 팔문 목소리 치유됩니다. 갑시다. 아니, 너는 스카몬, 똥몬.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아, 잊을만 하면 나오네. 똥 같은 게.
何こいつ。
スカモンと注文よ。いつも二人でつるんでるの。
よろしく。
일심동체야.
挨拶代わりにうんちはいかがですか？
미친. <laughs>
いやー、何すんのよ。
야, 나 같아도 기겁하겠어요.
嫌だったら荷物を全部置いてきな。
야, 똥이라뇨. 야, 저 쥐는 괜찮아?
全部よ。
아니, 똥냄새 날 거 아냐.
追いかけのつもり？
そうだよ。
노상강도?
全部置いてきな。
싫어 임마, 싸우자.
いや、あんたに渡すくらいならドブに捨てた方がマシよ。
なら、うんちまみれとどっちがマシかな。
드리겠습니다.
うんちまみれになるのはそっちなんだから。
야, 똥 덮는 건 좀 그래. 똥 뒤덮는 건 너야. <laughs> 야, 쟤는 이미 똥이야. 그게 의미가 있어. 자, 어쨌든 예, 1대1이네요. 발라버리겠습니다. 똥 따위 세척해주면 돼. 깨끗하게 고추로, 선인장으로. 자, 기합. 내가 이럴 줄 알고 기합을 네, 넣어놨죠. 이걸 쓰면 공격력, 방어력 1단계 상승. 두 번 해주면 매우 매우 강해집니다. 아이고, 그래, 똥 던져라. 그래, 마음껏. 또 겁니다. 됐어. 야, 근데 왜 이렇게 SP가 없냐? 저기요? 아니, 시작할 때 몇이었길래 SP가 왜 이래? 넌 뒤졌다. 코코넛 펀치.
ココナッツパン
1대1일 때는 이게 최고미. 야, 그것 봐. 끝났다, 난. 더블 어택. <laughs> 어디 마음껏 해보라고.
チクチクバンバ ー
아, 이거 약한데? 어차피 이걸로 죽습니다. 아, 됐어. 자, 저거는 저 뿔, 그 뭐야, 침 던지는 거 있죠? 그거는 약합니다. 약한 대신에 전체적 범위가 오마모리 부적, 회피율.
やったわ、バルモン。
뭐죠?
ああ、なんだかとても心が爽やか。
とっても爽やか。私は爽やかじゃない。
뭘까? 왜 저런 거지?
いいうんちになった気分。
<laughs>
気分気分。
혹시 우리가 세척을 해줘서?
じゃあ聞くけど、この辺で人間を見なかった？
人間？
私みたいな格好をした人。
そういえば似たような生き物とテントモンが大の古代郷にいたっけ。
한솔이.
テントモンと一緒ならコウシロウくんよ。
그렇다면 테일이랑 매튜랑 만났고 한솔이랑 미나가 만나. 그런 식으로 되는 거야. 둘이씩.
大の古代郷はこの先だぴょー。そんじゃバイバイ。
잘가. 다시는 만나지 말자. 더러운 거사. <laughs> 바로 합이었어? 바로 합이었냐? 한솔이랑 만나는 거지? 야, 지리고요. 다이노 고대 뭐? 어쨌든 뭐 그런 거는 뭐 자막을 띄워드리니까 상관이 없는 거고. 자, 아이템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야, 좋은 말할 때 꺼져라. 누메몬. 들어왔어. 뭐 세이브. 지금 안 하고요. 체력만 채워주고. 아하, 여기 있었네. 왜 안 돼 이거? 어땠어요? 미나야, 텐타몬. 아하. 저 뭐냐, 검은 톱니바퀴 돌아가고 있는데요. 저게 아마 섬이 움직이는 원리일 거야. 이때까지 봤을 때. 한소리? 아, 그리고 저 벽에 문자가 있어. 그 문자 아닌가요? 한솔이가 처음 발견했을 때 그 문자.
会えてよかった。他のみんなはどこ？
わかりません。それより、この文字を解析すれば、この島に何が起きているかわかるはずなんです。
크, 역시 한솔이.
今は忙しいので、後でゆっくり。
아, 테일이 멤버는 그 한솔이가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야.
わてが初めて進化した工場にあったのと同じ文字がこの遺跡にありましたんや。
한솔이가 대단해. 그쵸, 내 말 맞죠?
それで、いつまで待てばいいの？
영원히.
ええ。
それが分かったら、お家に帰れるの？
あ、そうか。それはこっちだ。
<laughs> 무시했어.
コウジロウのバカ。
야, 여자를 울렸어.
泣かない。
한솔이 이 자식.
私まで悲しくなっちゃう。
나쁜 남자야.
泣かれても困ります。
小四郎はん、なんとかしなはり。
호시로항.
なんとかって。
私、お腹すいた。喉も渇いた。みんなにも会いたい。ここはもう嫌。
이제 싫어.
このデータを解析すること は、結 果的に ミミさんのためにもなるし。
<laughs> 미나가 제일 자주 하는 말이죠. 이제 싫어.
もう、小四郎くんなんか当てにしない。
야, 설마. 안돼! 가지마!
あ、ミミハン。
미미야! <laughs> 야, 쫓아가. 야, 팔면 뭐해? 같이 가야지.
待ちなはれ、ミミハン。
ついてこないで。
저기 멤버가 바뀌었는데요. 우와! 잘 가시오.
落とし穴？ミミハン。ミミハン、わてに捕まるんや。
이 부분이 애니로도 나오는 부분이야?
重量オーバーや。
중량 오버 잘 가시오. 자, 그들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 어? 굉장히 빠르구만요. 이제 싫어. 이제 싫어. 또 나왔어. 이 플레이 그대로 하는 거 아니겠죠? 미나랑 텐타몬이랑 둘이서. 홍이? 잠깐, 말도 안 돼. 어? 이건 그대로네? 어떻게 된 거야? 아하, 일단 가보죠. 아마 멤버가 바뀐 이상 싸움 전투는 없지 않을까 싶네요. 뭘까 이 문양? 기억해두라고. 너 어떻게 알고 있어? 뭘 기억해 이거? 이게 뭔데? 설마 길을 기억해놓으라고. 이렇게 그 미로같이 돼있네요. 아이템 감사합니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아, 나 귀찮네. 전부 다 외워야 되나? 하나, 둘, 셋, 넷. 아, 나 몰라. 그냥 가자. <laughs> 어떻게든 되겠죠. 나의 철학입니다. 어떻게든 된다. 결국은 내가 승리한다. 회복력 캡슐 M. 회복력 캡슐 M. 아, 그놈의 M 엄청 주네 정말. M 지금 엄청나게 남아돌아요. 어? 잠깐만요. 이거 기억해두라는 그거야. 좋았어. 아까 그 길 그대로 가면 되는 거 맞을까? 이렇게? 오, 된 거야? 사실은 뭐 상관없었던 거 아니야?